아, 피크민 옷. 그래. 내가 원한 거. 있어. 어. 귀여워. 인형이네. 뭐가 있는. 근데 피크민은 그게 없다. 귀여워.
쳐다보면
피크민은 할 게 없다. 피크민. 인형하면 마리오. 뭐라 뭐라? 근데 아쉬운 게. 아, 근데 이게 마지막 거란 말이지? 마지막 걸 이걸로 끝낼 수. 오. 근데 마지막 걸 이걸로 끝낼 수는 없단 말이야.
아니, 우선 다 담아봐. 다 담고서 나중에 한꺼번에 보자.
어, 두 개. 일단 담고.
야, 이거는 진짜 성훈아, 근데 집에서밖에 못 갖고 노는데?
뭔가? 그럼 이거는?
그거 담아, 우선.
그러면은 나 이거를 뺄게.
나름 되게 계획적이네.
근데 여기에는 커피가 너무 부족해.
성훈아, 근데 이거 되게 귀여운 거 엄청 많아. 봤어, 여기 밑에 얘 봐봐, 얘. 우리 엄마랑 많이 나. 얘도 귀엽지?
아, 구이.
얘 너무 귀엽지 않냐?
랄랄랄랄라. 근데 이게 다 엄마가 사주는 거였어? 아니면은
우선 거 너가 사도 돼. 우선 다 넣어. 네 용돈도 쓸 수 있잖아.
내 돈으로?
여기는 일본에서밖에 안 팔거든.
오케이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아니, 뭡니까? 마리오지? 일단 다 보고 계산을 합시다. 일단 따라와. 마리오 봐. 마리오. 지금도 벌써 마리오란 말이야. 와, 이거 상자래, 상자. 진짜 상자. 근데 이거는 한국으로 갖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.
귀여워. 아니, 갖고 갈 수 있어. 우리 집
What? 내가 찍을게.
성훈아, 이거 봐.
와, 예뻐. 와. 오.
봐봐.
우와. 두 개밖에 안 났어.
너가 좋아하는 거야?
신기한 포켓몬 맨날 스칼렛인가? 스칼렛 할 때마다 맨날 이걸로 해. 캐릭터, 아! 이거랑 이거랑 이 캐릭터가 주어지는데 난 항상 이거야.
현아, 일로 와서 봐봐. 여기 뭐가 많은데?
이걸로 다 줬으면 좋겠다. 꽝!
메타몽 봐.
오!
오!
귀엽다.
메타몽 변신해요.
좀 귀엽다 저거.
피카츄를 변신하는구나 나.
헉, 엄청 비싸네.
와, 리자몽인가 봐.
되게 재질이 이거 봐.
어, 이쁘다.
변신이.
아,
보들보들.
와!
<laughs>
너 잘 때 이거 안고 자.
와! 잠시만.
서준아.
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호로로로!